QM6고요. 26년식으로 바뀌었고 이제 이거는 가스차 모델입니다. 그레이의 시트는 브라운 시트고 이제 이 QM6랑 더불어서 SM6라든가 이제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라든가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개인 택시로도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소비자 가격이 여기 전시차 같은 경우에 3,370만 원인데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영세가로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안 들어가 있고 S링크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도 좀 유선으로 USB 포트로 연동해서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실내 마감이 이렇게 피아노 트림으로 좀 바뀌면서 조금 세련된 느낌도 제공이 되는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그리고 자동 주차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라든가 리미티드 크루즈, 그리고 이중적 커버만 들어가 있고 2열도 보시면 2열 공간도 여유롭고요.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사용하기 더 편안하고요. 2열에도 시트 충전구랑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. 선루프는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헤드룸이 여유로워서 굉장히 좀 편안한 것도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가격 대비 실내 공간도 여유로워서 이제 좀 택시로 이용하시기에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QM6라든지 저 그랑콜레오스라든지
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무튼 뭐 출고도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QM6 모델.